안녕하세요, 송송수입니다. 자, 오늘은 페이퍼 블레이드를, 아니, 페이퍼 블레이드를 한번 가져왔는데요. 한번 펼쳐볼게요. 일단 한 장부터. 그러면 이, 이건 아무것도 없는 종이죠? 이렇게 하면, 근데 저게 무슨 그림이 있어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죠. 자, 일단은 자, 이걸 사진으로 올려서 한번 찍어보시고요. 자, 또 한 장을 넘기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건 상관없는 얘기지만, 자, 상관이 없는 얘기는 저한테 필요 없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일단 이렇게 되죠. 일단은 여기, 여기 한번 볼게요. 얘네들은 공격력이라는 펜가 있어요. 자, 일단 차근차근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여기 먼저 해서 얘는 하이스톱이라고 이름을, 아, 하이드로스톱, 하이드로스톱. 얘는 슈팅스타, 얘는 소드윙, 얘는 옵저버, 얘는 더블시드. 자, 이전에 방어형을 볼게요. 자, 방어형은 프레임실드, 허리케인, 그리고 크로노스, 그리고 피라미드, 그리고 크로세우더. 자, 그 다음에 스태미너형이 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트로피, 트로피컬 슬래셔 원드브레이커, 얘는 체리 블라셔, 이프리카, 가이아. 자, 그러면 밸런스형이 나와요. 밸런스형은 레전더리 블레이드, 솔라 피닉스, 그리고 스트라이커, 로사, 그리고 네오블레이드. 자, 그러면 특수형을 볼게요. 골리앗, 헤라클레스, 스핑크데스, 와이브런, 블리자드. 자, 한 장을 넘기면 이렇게 있는데요. 이건 상관없는 얘기예요. 다음에 접어보고요. 자, 여기에 설명서가 나왔어요. 자, 설명서인데, 자, 자, 더 빨리 보여줄게요. 자, 제가 일단 빨리 보여주는 기술은 이렇게 해서 두루루루루루 끝. 이렇게 많은 페이퍼 블레이드를 한번 모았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페이퍼 블레이드 이. 이건 있죠? 네, 이렇게 핑크이죠? 자, 한 장을 넘기죠? 오, 이전에 이런 모양이 되네. 이것도 여기 상관없는 얘기. 이렇게 공격형을 한번 볼게요. 얘는 뭔가요? 스피, 아니, 스피어 노드라는 공격형이 있습니다. 얘는 웨로스, 웨로스라는 공격형 스케어믹스. 얘는 공격형 샤크웨이브. 오, 샤크웨이브. 얘는 드래곤 슬레이어. 자, 방어형 플레어 스톱, 스톤콜드, 서플라워, 하트비트, 일루전. 자, 스태미너형 바이퍼, 에어 슬래셔, 어쌔신, 프로토, 루시퍼, 헬리오스, 네로, 스페이스 헌터, 테세우스, 팬텀, 특수형 와이프 블레이드, 믹설, 오프라 블라셔, 멀티 스네커, 헤비 스피너. 자, 이건 상관없는 얘기고, 자, 이거. 자, 이제 빨리 돌게요. 자, 일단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조금 받치고 여기 드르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드르르 끝. 이게 끝입니다. 자, 이건 네모 아저씨는 한번 만들어 보고요. 자, 이제는 페이퍼 블레이드 삼 볼게요. 자, 상관없는 얘기는 저한테 필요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공격형을 한번 볼게요. 트로피칼 스파이크, 나이츠 위치, 나이아드, 이클립스, 데론클레디어. 자, 방어형 크라운드 킹, 콘드캔디, 실드 마스터, 나이팅게일, 와일드 포스. 자, 스태미너형 외, 외로, 외어로, 스톱, 카오스, 팬텀, 모탈 포인즈, 포인세티아, 돌핀킥, 스크유, 플라워. 아, 밸런스형이에요. 리플리스, 베놈, 블러디 카이저, 하이퍼 프로스트. 자, 특수형 자이언트 웡, 아이, 잉, 스피닝 팽크, 러시 스피릿, 데스페라도, 노스텔지어. 자, 빨리 갑니다. 자, 조금 보이죠? 자, 그러면 이건 네모 아저씨랑 한번 접어보고, 전 이 세 개, 이 세 개를 한번 접어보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에 찍어서, 아니, 유튜브에 이걸 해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